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정선호입니다. 음, 여러분들 저번에 제가 쓸데없는 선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혹시 보셨나요? 여기 보시면 이 영상입니다. 전원을 키면 다시 전원을 꺼버리는 정말 아무짝에도 쓸 수가 없는 그런 아이템을 제가 하나 구해와가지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기계가 불량이었어가지고 <laughs> 의도한 대로 영상이 제대로 안 나왔었습니다. 여사님께서 나름 좀 기대를 하셨는데 서프라이즈가 없이 그냥 영상이 끝나버려가지고 좀 많이 실망을 하셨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조금 더 핫하고 재미있는 아이템을 구해가지고 여사님께 또 깜짝 이벤트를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템이 뭐냐, 빠밤 빠밤 빠밤. 네, 바로 현금총이라는 건데 영어로는 캐시 건이라고 합니다. 몇몇 분들은 머니건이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머니, 머니는 좀 더 큰 의미잖아요.
이제 현금이 될 수도 있고 뭐 디지털상의 돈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그런데.
정확한 표현은 현금을 날려줄 수 있는 총이라고 해가지고 캐시 건이라고 합니다. 지금 개봉기를 찍어보려고 하고요. 개봉기 다음에 백만 원을 여기다가 장착을 해서 여사님께 그냥 다짜고짜 총으로 백만 원을 날려볼 겁니다. 그랬을 때 과연 박 여사님의 반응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 몰카는 아니고요. 쓸데없는 선물 편 때 어, 실패한 거를 만회하기 위한 후속편 겸 여사님이 받았을 어, 실망감에 대한 보답성 컨텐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뚜껑을 열어볼까요? 어, 떨린다. 어, 여기 써져 있네요. 아, 정확한 표현으로는 캐시 건이 아니라 캐시 캐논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캐시 캐논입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에어캡을 딱 까면은, 아! 아씨, 이거 새 건데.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와, 간지 장렬이에요, 간지 장렬. 와, 이거 봐, 이거 봐. 그리고 안에 구성품은 건전지, 아, 건전지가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이거는 가짜 돈입니다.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한 손으로 찍으면서 한 손으로 찍기가 굉장히 애매하네. 넣고 됐다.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끝. 정말 쉽죠? 네, 너무 쉽습니다. 그러면 이제 건전지를 꼈거든요. 일단 한번 그냥 눌러볼게요. 어, 무슨 소리야? 오! 대박. 불량은 확실히 아닌가 봅니다. 지금 바로 또 가짜 지폐를 한번 넣어보고 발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현금 뭉태기가 있고 여기도 현금 뭉태기가 있습니다. 어디다 넣어야 돼 이거? 아, 여기가 뚜껑인가 보다. 오, 그냥 놓으면 되나봐. 오, 신기하다. 근데 뭐가 돈이 어떻게 나가는 거지? 아, 여기 뭐 돌아가는 게 있네요. 이거 눌러봐야겠다. 이거 그럼 돌아가겠네. 이 고무 패드 같은. 오, 어. 뚜껑은 그냥 돈이 계속 아래에 밀착될 수 있게 바닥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고요. 돈이 계속 줄어들 때마다. 그러면 아래에 있는 이 모터가 그냥 한 장씩 내보내주는 거네요. 여기 입구로. 어, 뭐야. 굉장히 간단하잖아. 네, 여기다가 그럼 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현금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불량이야? 여기 한 장 나올랑 말랑 하는 거 보이죠? 빼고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한 장 뺐어요. 나간다! 안 고장났다! <laughs> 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발사. 왜 안 나가 또? 뭐 하는 거지? 나랑 장난하는 건가 지금?
We are light.
지폐를 다시 한번 올바르게 올곧게 한번 잘 차곡차곡 해가지고 다시 넣어서 다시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불량이겠어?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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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인데 이거? 빨리 주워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왜 허세용 아이템인 줄 알았어요. 이걸 장난감으로 막 총으로 막 뿌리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걸 이렇게 다시 주우러 다니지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나 같은 사람은 이거 맨날 뿌리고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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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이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자, 그러면 여기에 백만 원을 뚜껑을 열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진짜 현금 백만 원이 든 캐쉬 캐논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여사님의 반응을 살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어, 깜짝이야. 그 뭐?
어?
그 뭐야?
이게 뭘까? 저 뒤로 가봐. 내가 총 쏘기 전에.
총이야?
응, 총 쏘기 전에 저 뒤로 가봐. 꼼짝 마.
진짜?
어.
어머?
빨리 손 들어. 손 들어, 진짜. 이거 맞으면 진짜 아파.
진짜?
어.
어, 왜 손을 들으래, 이 새끼야!
손 든다. 아, 손 든다가 아니라 총 쏜다. 저 뒤로 가. 저기, 저기로 가, 저기로. 어디 가? 저기로.
아, 뭔 총인데!
어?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봐, 서 있어봐.
어머?
손, 손 들어, 손 들어.
거짓말이지? 봐, 손을 들어, 이 쌍놈 새끼야, 이씨.
손 들어, 손.
어머?
손.
어머?
잘못했어요? 잘못 안 했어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에?
내가 뭘 잘못했는데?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아들한테 그렇게 지금 짜증나는 톤으로 말하는 거 잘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네가 뜬금없이 쌍놈 새끼 지금.
손 똑바로, 손, 손, 똑, 손 똑바로 들어야지. 높이.
똑바로 들어야지. 높이.
지금 네가 뜬금없이 네가 그런 거 상황 갖고 왔으니까 걔한테 내가 뭐 그러는 거지?
에? 아니, 손 높이 들어야죠.
뭔 잘못했어 내가?
아들한테 지금 계속 따지는 듯이 얘기하잖아요. 아들 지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죠? 손 똑바로 들어야죠. 더, 더, 더 높이 들어야죠.
어머 깜짝이야.
손 똑바로 들, 들어야죠.
아, 뭔데 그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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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나 미쳤나봐 이거. 이씨 이거 미쳤나봐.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아, 잘못했어요. 잘못 무지하게 했어요. 한 번만 더 쏴봐. 빨리. 이런 게 있어?
으...
야, 한 번만 더 쏴봐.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 빨리.
얼마나 잘못했는지 다시 한번 표현해봐, 그러면.
아, 묻지 마, 잘못했어요. 아, 나 잘못했어요. 이거 누가 만든 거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거기 있어봐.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너무 웃기다, 이거. 케이크에다 만든 거, 씨, 이거 아니야. 야, 이런 거 맨날 맞았으면 좋겠어.
자, 잘못했어요. 잘못 안 했어요.
아, 나 잘못했어요. 묻지 마, 잘못했어요.
저 뒤로 가 계세요. 저 뒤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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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네. 손 들고 있어야죠.
네. <laughs> 이런 거 열 번. 어, 이거 뭐야? 여기도 있어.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야, 야, 너무 새끼야. 이거 진짜로 바꿔줘. 진짜인 줄 알았잖아.
이거 진짜야.
뭐?
진짜야.
뭐 진짜요? 야, 또, 또 한 번 더 쏴봐.
어?
없지, 여러분? 아, 아, 너무 웃겨.
엄마.
이렇게 했어.
엄마.
어?
엄마.
어.
다 치워?
이거 주어지, 이거를 왜 이렇게 벌려놓고 있어?